자, 이제 우리 이제 번연은 이제 구원과 관련해서 이제 어떻게 그 말을 이렇게 했는지 이렇게 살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번연은 이제 천로역정에서 어, 우리 구원을 이제 쉽게 이렇게 풀이하기보다도 이제 구원은 이제 받았으니까 구원을 이루어가야 하는 이런 문제가 이렇게 있거든요. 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창세기 십칠 장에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구십구 세 되었을 때에 그 전부터 하나님께서 이제 너를 통해서 이제 민족을 이루겠다. 이미 이제 아브라함을 이제 부르시는 창세기 십이 장부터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직 이제 믿음의 문제에 있어서 이제 믿음의 조상이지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다소 이게 좀 부족한 점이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하다고 그랬을 때는 그런 뭐 엄청난 커다란 이제 구원과 관련돼서 부족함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만났으니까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뜻, 의지, 또 마음을 이제 알아가는데 이제 조금 이렇게 이제 부족한 이제 부분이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도 잘 이해를 안 하고, 또 그 이후에도 어, 자녀를 준다고 하니까, 음, 또 그 사례도 그렇고, 근데 둘이 이제 웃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웃느냐? 안 웃었는데요. 웃고서도 또 안 웃었다 거짓말 시키잖아. <laughs> 거짓말 시키니까 또 하나님께서는 웃었느니라. 이런 장면에서도 보면은 우리 아버지의 그런 아브라함을 향한 따뜻한 사랑의 마음도 이렇게 엿보이기도 하고, 그런 장면의 그런 그 말씀들을 읽을 때 참 재미도 있고 그래요. 자, 그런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이제 아브라함 이제 믿음의 조상인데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자꾸 어, 믿음이 확실하게 이제 오질 않고, 그래서 이제 이스마엘 그런 사건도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거기에서는 그러면서 어, 아브라함아, 이제는 에, 음, 여호와 앞에서 완전한 자가 되라, 이런 이제 말씀을 이렇게 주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았으니까 끝. 구원을 받았으니까 우리는 이제 에, 완벽하게 다 뭐가 이루어진 것처럼 이제 그렇게, 물론 이제 그렇게 그 생각하고 또 그렇게 이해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에, 그렇다면 그것으로서 이해하는 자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럼 왜 그러면 어떤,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걸 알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말론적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기 때문에 온전한 하나님 나라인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도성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배교하지 않는 한은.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받은 바 구원이 우리 안에 있으니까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누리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끝나는 겁니까? 어, 우리가 자녀를 딱 낳았을 때 낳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낳고 또 자녀니까 아빠로서 또 엄마로서 그 자녀에게 항상 가까이 나아가서 머물러 있고 또 절대적으로 이제 부모의 도움이 필요하니까 그 아이가 어느 정도 성장하기까지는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 생존에 필요한 모든 것을 이제 공급해주고, 그리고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에도 그 단계에서 또 완전한 이제 그런 성인이 되기까지 필요한 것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지적인 부분도 또 물질적인 그런 그 부분도 또 그 삶의 지혜라든지 어, 이런 신앙적인 문제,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제 부모로서 이제 자녀들을 돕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다시 말해서 구원받아 하나님과 이 자녀 관계로 지금 이렇게 관계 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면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아가야 부모의 그런 그 성품도 알고 또 부모가 어떤 분인지도 알고 이래야만 그 자녀와 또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더 이렇게 깊어지니까, 이게 바로 이제 그래서 구원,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구원을 이루라 하는 이런 말씀들이 있는데, 그런 말씀들과 함께 연결을 시켜서 이렇게 보면, 아, 천로역정에 보면은 구원에 이르는 길이 그렇게 때로는 힘들고 또 고난도 있고 또 넘어야 할 산도 있고 또 파도가 밀려올 때 마치 서핑하던 것처럼 그 파도를 역류해서 또 올라가야 되고 어떤 그런 힘든 도성에 이르는 그런 마치 어떤 그 배낭을 메고 또 불편하고 때로는 끼니도 제대로 먹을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마치 이제 이 여행을 하는 것처럼, 음, 어, 그런 어떤 그 속에 이제 고난이 이제 있거든요. 이제 그런 이제 표현들이 있, 이, 있는데, 예, 그런 표현들을 우리가 <clears throat> 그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소화를 시키면 된다는 얘기죠. 구원 이후에 또 하나님과 올바른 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성장해야 되는데, 또 성장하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그 성장하는 데 있어서 아픔이 있단 말이에요. 성장통이 잇따라가는 거. 근데 그런 성장통으로 어, 우리가 성숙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니까 처음에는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아도 나중에는 그것이 기쁨으로 우리에게 축복으로 이제 돌아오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이제 천로 그 역정에서 음, 잘 표현을 했는데 좀 한번 읽어볼게요. 자, 멸망의 도시에서, 이 세상에서의 삶이죠. 이 멸망의 도시에서 또 천상의 도성에 이르는 여행 속에서 구원을 에, 정직, 정적인 그런 경험 이상. 그러니까 이 구원은 나 예수 믿고 구원 받았었다, 이 교리적으로 딱딱 이런 정적인 이런 것이 아니라 어, 정적인 경험 이상으로 이렇게 묘사를 한다. 다시 말해서 에, 견인, 에, 견인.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는 영어로 잘못 기록이 됐네요. 이제 preservation, 아니 preservation은 이제 보존인데 제가 착각을 했어요. 에, perseverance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확신, 에, 그리고 에, 확신의 자리뿐만 아니라 또 칭의, 또 성화, 영화라고 하는 이런 생동감 넘치는 과정들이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화 이런 것들도 계속 거룩함의 자리로 이렇게 항상 나아가야 되는 이런 것이 있잖아요. 다시 말해서 이제 우리가 being 되었으니까 이제는 행함, 이제 doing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어, 되었으니까 바로 또 행함으로 가야 되는가? 아니요. 조금씩 좀 성장하면서 이것은 이제 영어로 말하면 이제 becoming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그래서 being이 있다면 이제부터는 becoming과 이게 doing을 이제 함께 이렇게 멀리 이렇게 떼어놓지 말고 멀리 떼어놓게 되면 우리가 행함이 전혀 안 나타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becoming, 이제 변화되는 것 속에서 그것을 이제 행함과 이렇게 연결. 지금은 완전하지 못하지만, 온전하지 못하지만 변화가 된 어떤 변화된 그런 행동이 있단 말이죠. 이렇게 이런 과정이 있는 것처럼 음, 천상에 이르는 어, 그런 여행 속에도 도성에 이르는 여행 속에서도 이제 음, 번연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지금 이제 포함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예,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번연은 이제 저술 전반부에서 이 구원에는 이제 여러 가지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해요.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어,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다. 아, 이렇게 했을 때 이 salvation 안에는 어, 구원의 용어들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해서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았다. 이 죄에서 구원받았다. 이 얘기는 뭡니까? 죄사함 받았다. 또 의롭다함을 받았다. 이 칭의 문제가 있잖아요. 그렇죠? 또 사망에서부터 우리가 구원받았다. 그러면 사망의 반대말이 뭡니까? 영생 아닙니까? 영원한 생명. 그렇죠? 우리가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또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래서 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거듭남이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도 나와 있는 것처럼 중생이라고 하죠. 이제 거듭남을 이렇게. 그리고 또 어, 일반적으로 이제 죄와 사망을 이제 저쪽 어, 에베소 이 장 그 이 절에 보면 세상 풍속을 쫓았다. 이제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이 세상적인 삶 속에서 따로 나와서 예배 드릴 목적으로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지금 속해 있다. 이제 이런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가 이제 거룩함, 이것을 이제 뭐 영어로는 이제 sanctification, 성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 하나만 딱 붙잡으면 안 돼요. 어.
먼저는 이제 구원과 양면을 구원받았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마귀의 자녀로 살았던 이런 자유분방한 이런 거, 또 세상 풍속을 쫓았던 죄악된 또 사망 가운데서 있었던 이 자리에서 우리가 생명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니까 우리가 살아났단 말이에요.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은 영이시고 영과 생명, 생명관계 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그 옛사람의 그 옷을 이제 벗어버리고 또 새 사람으로 성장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당연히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거를 가리켜서 이제 그 뭐 우리 이것은 저 학술적인 용어라기보다도 이제 그런 측면을 이렇게 광범하게 포함하는 이런 조직신학자, 특히 이제 이와이 멀린스라든지 더블유 티 가노 이런 분들도 보면은 생동감 넘치는 구원이다 이런 말을 해요. 생동감, 영어로 이제 vital인데 vital, 이게 생동감 또는 생명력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될 수 있는데, 번연에게서도 어 그런 점들을 지금 파악하고 있다 이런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이 구원의 이런 개념 또 믿음의 개념 이런 것들을 우리 이제 침례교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인격적인 관계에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단순히 관념적으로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럼 인격적인 관계니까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 만난 경험이 당연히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경험은 하나의 사건이니까 어떤 사건, 그 이벤트 또는 이 이벤트 이것들은 하나의 스토리로 이렇게 전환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야기로 전환된다고요. 구원 체험으로 이렇게 간증이 되어지고, 그럼 이제 이야기들을 갖다가 또, 어, 이웃에게 또 이야기할 때는 그것을 이제 말하게 된단 말이죠. 텔링이죠. 그렇죠? 이렇게 이제, 어, 어느 한 사건들은 이제 스토리와 또 텔링으로 연결되어지는 것처럼 이 구원이라고 하는 그 단어 속에는 이렇게 생동감 넘치는 또 풍성한 그런 그 체험들이 함께 담겨 있는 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개념 정리가 딱 되면 우리가 어, 설교를 할 때에도 구원에 대한 설교를 할 때 밋밋한 설교가 나갈 수 있는 게 아니죠. 생동감 넘치고 거기에 이제 음, 이 구원받은 어떤 그 성경의 인물들을 갖다가 어, 우리가 해석을 할 때에도 이런 틀 속에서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얼마나 그건 풍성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가장 결정적이고 또 중요한 이 구원의 문제를 위해서 또 성경 말씀을 또 기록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삼십일 절 또 이런 말씀도 있고, 또 저기 디모데후서 삼 장 그 십오, 십육 절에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구원함에 이르게 하는 그런 지혜가 있다. 이런 말씀들하고도 서로 연결되어지고, 자, 이렇게 보자는 겁니다. 그냥 딸랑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라고 관념적으로 이렇게 머물러 있었던 이 틀을 이제는 벗어나서 구원이라고 하는 이 salvation 안에 들어있는 regeneration이나 sanctification이라든지 justification이라든지 이런, 또 거기에 또 하나 더 이제 추가될 수 있는 것은 이제 연합이에요. 유니언. 이제 그리스도와의 연합, with Christ에서 그리스도와의 그런 그 연합 사상이 이거든요. 그래서 이 구원 안에 아, 이런 다양한 아, 그런 이제 용어들이 있다라는 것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 또 이 문제가 또 이제 멀린스나 또 카너 이런 데 가면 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번연에게 있어서 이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어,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분은 음, 좀 더 이렇게 논의를 하는데요. 이제 이분은 뭐라고 말하냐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이 죽음과 저주의 그런 그 사역인 율법으로 말미암은 이 죄책으로부터 구제받는 것, 혹은 하나님 앞에서 죄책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다. 아주 좋은 말씀이에요, 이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고 했을 때 그냥 죄 사함 받았다만 이렇게 보면 안 된다고 그랬죠? 어. 죄를 죄로 규정하는 것이 이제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저기 갈라디아서 삼 장 그 이십삼 절 이하의 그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율법은 선한 겁니다. 에, 율법은 거룩한 거예요. 왜요? 죄를 깨닫게 해주니까요. 그런데 이 죄를 깨닫고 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을 한 믿음 이후에 다시 율법이 들어가게 되면 그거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은 이후에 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누가 인도하시냐면 성령께서 인도하시니까. 이거, 이거요. 성령 하나님과 율법과의 이런 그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잘 기억해야 돼요. 이것은 갈라디아서 오 장의 십육 절부터 있습니다. 우리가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으로 행하면 육신의 소욕대로 살지 못하게끔 되어 있어요. 성령께서 육신의 소욕을 대적해 주시니까. 그리고 나서 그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면 율법 아래 매이지 않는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죄 가운데에서 떨어져 나올 수 있고 또 죄의 미혹으로부터 벗어나게 하고, 그래서 이제 율법은 정죄하는데 그런 정죄가 없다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른 말씀 속에서 항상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런 삶이어야 되지, 예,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서 율법 조항에 매여서 결의론처럼, 아, 나 이 율법을 다 못 지키고 있는데, 어? 아, 이것도 못 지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구원의 의미가 지금 훼손되고 있잖아요. 이래서 이 교회사 속에서 그런 이제 율법적인 그런 이제 신앙관을 이제 조장하는, 이제 성경 안에서는 이제 그 유대화주의자들인 것이고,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 받았냐? 그렇지만은 그래도 할례도 받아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그 율법을 어, 지킬 수 있도록 끊임없이 어, 제시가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예, 오늘 우리들의 그런 교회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또 어, 개개인의 그런 삶 속에서도 예수 믿고 구원 받았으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성령께서 하나님 아빠 아버지 예수님을 주님 이렇게 고백하고 하면서 그 관계의 영역을 이렇게 넓혀주고, 그렇게 해서 어, 처음에는 어색했던 아빠 아버지라는 이, 이 호칭이 잘 나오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자연스럽게 또 예수님을 주님, 주님 이렇게 하면서 마음으로부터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는 그런 신실한 마음도 드리고, 이러면서 이제 우리가 그분과의 깊은 관계 속에 들어가면서 이 죄 문제에 대해서도 해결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주님과의 이런 관계 속에 있지 않게 되면 당연히 그 미혹이 있으니까 우리 속에 여전히 죄가 있고 육신의 육체라고 하는 이곳에 이제 죄의 좌소라고도 하고 또 이 죄의 본성, 타락한 그런 이제 본성이 이제 육체 혹은 육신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요. 그게 당연히 있단 말입니다, 이게. 어, 그래서 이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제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육신의 소욕이 있어도 이것이 이제 절제가 되고 이것이 때로는 이제 제지가 되어지고 또 이런 미혹이 있을 때 예수 이런 권세를 쓴다든지 하나님 말씀 붙잡고 물리치고 이렇게 해서 우리들의 그런 그 속사람, 어, 또 이제 새 사람이 그리스도의 그런 그 형상을 이렇게 본받아서 이렇게 자라가는 거니까, 자, 이런 부분에서도 이 번연이 구원받는다는 것에 대한 개념들을 이렇게 설명을 했을 때 우리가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다, 이렇게 여기지고요. 이 부분은 좀 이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조금 더 이렇게 끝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즉, 이 성령이 우리를 이렇게 천국에 이르게 한다. 아, 그 앞에서 이렇게 볼 때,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께서 이제 구원, 구원에 완성된 일을 이제 성취를 하셨다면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리스도가 의롭게 한 자들의 성화를 이렇게 수행을 한다. 즉, 성령이 우리를 천국에 이르게 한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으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가 지금 버려야 될 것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또 다른 쪽으로 지금 성장해야 될 것도 있고, 또 관점도 이제는 내 관점으로 봤던 생각했던 나의 이런 자아를 예? 죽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관점에서 또 하나님이 일하기에 쓰시기에 합당한 도구로 우리가 깎여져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것은 바로 이제 우리 성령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 대해서는 이 번연도 이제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올바로 이렇게 깨달은 바 된 이런 부분이고, 이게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들을 많이 섭취하고 또 풍성한 꼴로 우리들의 그런 그 영혼을 살찌우고 이렇게 했어도 이 부분에서 놓쳐버리게 되면 그거는 어떤 견고한 그런 그 집이 안 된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성령께서 나를 어떻게 지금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거든요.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이런 문제를 우리가 날마다 이것이 확보가 되어질 때 목회자로서 항상 성령 안에서 불의의 반대가 의 아닙니까? 그렇죠? 예. 목사가 죄, 죄와 떨어져서 어, 죄와 관계없는 이런 삶의 자리에 있을 때 마음에 진정한 평안함이 있고 또 희락이 있고, 그러니까 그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는 또 의라고 하는 성령 안에라고 하는 이 틀 안에 날마다 머물러 있을 때 평강이 필요한 성도들에게 먹여줄 수 있고 또 희락이 필요한 성도들에게 먹여줄 수 있지 않겠냐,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본연의 이런 신앙 고백적이고 또, 또 하나님 말씀에 입각한 성령 하나님의 그러한 성화, 그리고 이 성장의 이런 과정에서 어 이제 표현된 이런 에, 내용들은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이제 교재 가운데 제가 이제 실어놨으니까 교재 육십일 쪽에 하단부에 있으니까요. 꼭 좀 이렇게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마음판에 이렇게 새겨두시게 되면 어, 여러분들에게 어, 상당한 도움이 이렇게 됩니다. 예, 그리고 예, 번연은 이제 성도의 견인에 대해서 대체로 이게 택자들을 위하여 지속적으로 중재하시는 또 승천하신 그리스도의 제장사역에 두었다. 어, 이것은 이제 어떤 의미냐면 이제 그리스도의 제장 사역은 이제 속죄 교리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 구약 시대에 그 제장이 어, 구약 시대의 성도들의 죄사함을 위해서 하나님이 특별히 기름 부어서 세웠고, 또 성도들이 죄에 따라서 그리고 생활의 정도에 따라서 때로는 이제 어, 좀 경제적으로 좀 부족한 이런 상황에 있는 분들은 이제 비둘기를, 비둘기에서 피, 그 다음에 어, 양, 염소, 그 다음에 이제 소, 이렇게 이제 드리도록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피를 이제 받아서, 음, 그 성소를 거쳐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서 이제 제사장이 그 사람의 그 피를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는 거죠. 이렇게 드리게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죄를 사해 주시고 그분은 그런 의식적인 제사장의 사역을 통해서 죄 사함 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또 해방감을 가지고 자유롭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것이 이제 히브리서 또 신약에 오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속죄가 성취가 되어지는 거죠. 속죄의 길이 성취가 되었다는 겁니다. 완전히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써 모든 사람들의 죄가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믿음의 문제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속죄의 그런 그 길이 이제 완성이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속죄의 자리가 바로 이 이제 십자가에 있는데, 어, 이제 그런 것을 통해서 어, 그 십자가가 이제 나의 사건이 된 사람들에게는 에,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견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구원에서 떨어지지 않는다, 타락되지 않는다, 이제 이런 부분이거든요. 이것은 나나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갖고 있어야 되죠. 우리가 예수님과 구원받아 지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는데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죠. 딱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있는데 하나님의 다스림을 이제 이제 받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마귀의 그런 유혹이 있을 수 있죠. 우리 안에 여전히 죄가 있죠. 원죄가 살아있어요. 그 원죄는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내 중심의 선과 악을 판단하는 이런 기준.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하나님의 그런 다스림 안에 있으면 죄와 멀리 멀어지는, 절제하는 이런 삶 가운데 있는데, 그렇지 않을 때에는 어떤 미혹이 올 때 그리 끌려간다는 얘기죠. 근데 이것이 다른 복음과 이렇게 관련되어서 사이비 이단 종파에 빠져보다 이건 이제 배교행위가 되어지는데, 그래서 저기 이제 요한일서 그 오 장 십육 절부터 그 이십일 절 말씀에도 보면은 사함받는 죄가 있고 사함받지 않는 이런 죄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모든 죄가 불의로되 사함받지 못하는 죄가 있다. 그런데 사함받지 못하는 죄가 이 문맥 속에서 찾아보니까 맨 끝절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요한일서 맨 끝장 끝절에 있습니다. 오 장 그 이십일 절에 우상숭배하지 말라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짓는, 하나님의 가장 싫어하는 죄가 우상숭배. 우상숭배는 뭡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신으로 대물 우상, 또 자기 자신이 나 하나님이야 뭐 이렇게 살아가는 이제 자기 우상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런 거는 이제 배교행위가 되는 거니까 이런 특별한 배교행위가 아닌 한은 모든 성도들은 구원받은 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그 위치에서 변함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성도의 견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딱 붙잡고 있어요. 근데 예외적 하나 딱 이렇게 배교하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성도님들에게 명확하게 가르쳐줘야 됩니다. 거짓 선생 따르지 말고 이렇게. 그리고 또 우리들은 어, 어떤 것이 이제 진리인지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시켰어. 진리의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 진리, 십자가의 의미, 부활의 의미부터 해서 성육신의 의미부터 해서 이 구원의 의미부터 해서 철저하게 우리가 무장시켜주면 어 이것은 타인의 음성인데 어 이것은 주님의 음성이야. 그래서 요한복음 이제 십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성도들도 받은 바 영원한 생명을 이렇게 지키고 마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성도의 견인의 문제, 아주 중요한 문제죠. 좀 더 이렇게 심도 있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도 이제 말씀을 연구하는 이런 자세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교회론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교회론은 에, 이제 강의 안에 이제 밑으로 들어가서 이제 사각형의 그 삼 번 좀 이렇게 보겠습니다. 나의 신앙 고백이라는 것 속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침례의 그 실천과 다음에 침례에 관한 이제 교리를 이렇게 구분해서 나의 그다음에 이제 실천 근거 이렇게 하면서 이제 침례 교리는 구원에 이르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신앙이고, 그리고 또 신자가 그리스도와 더불어 죽고 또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다. 그래서 침례의 실행은 이제 그리스도와 또 신자 구원 경험을 또 이렇게 상징하는 것이다. 또 비록 그 상징이 없어도 그 구원 경험이 이제 무효가 되지는 않는다. 이런 체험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나 구원받지 못했나 봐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 이제 이런 거죠. 또 침례가 또 교회에 들어가는 문도 아니며 또 새 언약에 들어가는 의식도 아니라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어 본연도 이제 침례교 이제 목회자니까 음 이제 교회관에 있어서 이런 이제 믿음으로 그다음에 이제 또 침례받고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강조를 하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침례가 에, 그런 이제 구원의 조건이라든지 꼭 침례를 받아야만 이제 교회에 들어간다든지 이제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이제 우리가 명확하게 정리를 한번 해본다면, 물론 이제 침례가 구원의 조건 당연히 아니죠. 그러나 왜 침례를 받도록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냐면 거기에 부활 신앙이 있기 때문에 죽으심과 연합되고 또 장사되심과 연합되고 그 다음에 부활하심에 연합되어지고 또 침례를 통해서 로마서 육 장 육 절인 것처럼 우리의 그러한 그 옛사람이 또 십자가에 이렇게 못 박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들이 이제 모임의 공동체니까 그런 침례를 받고 그런 고백적인 침례 속에 담겨 있는 의미를 파악하고 이제는 어 모임에 이렇게 합류하게 되면 그 모임이 교회니까 교회 회원으로 이렇게 합류가 되는 거잖아요. 꼭 침례를 받아야만 되는 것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 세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항상 이제 그 세례라고 하는 의미도 있으니까 세례 받았다고 해서 교회 회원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제 구원받은 공동체의 무리가 이렇게 어 교회고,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우리 침례교에서는 이제 침수 침례를 주는 것이다 이런 거죠. 아, 그러니까 음, 이 교회 공동체에서 어, 아주 중요한 이것이 이제 침수 침례라는 그것이 왜 중요하냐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장사와 부활하심과 연합되는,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는 부활 공동체, 부활 신앙의 공동체 이런 의미. 근데 이제 우리들의 그런 입장에서도 어, 이제 본연이 살아계시다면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기는 한데 그러면 왜 우리 이게 교회 침례교회에서 왜 이렇게 침수 침례를 중요시하느냐? 그 죽으심, 장사되심, 그리고 부활하심이 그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으니까 그 세례 속에는 안 담겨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침수 침례가 아주 중요한 교회의 의식이고 주님께서 그것을 우리들에게 명령으로 이렇게 주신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고 또 그렇게 말을 함으로써 올바른 그 교회관을 세워가는 데에 우리가 말씀으로 근거를 삼아야 되겠죠. 자, 여러분, 시간들이 이제 다 이렇게 마무리가 이제 되어져야 할 시간인데 벌써 이제 마무리가 이렇게 돼야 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이제 한 주간도 여러분들이 이런 때는 참 건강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마음 다스리기도 참으로 중요하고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잘 지내시고 또 다음 주에도 이제 비록 동영상으로 강의가 진행이 되지만은 우리가 함께 이렇게 마음을 모아서 또 하나님 말씀을 또 알아가는 데에 더 힘쓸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